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어 볼 종목, 우리바이오 가지고 왔고요. 아무래도 저점 찍고 현재 상승 중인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현재 주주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께서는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리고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이시더라도 현 시점 다시 추가 매수가 가능한 지점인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 속시원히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고요. 현 시점 우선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일시라면이 2750원을 손절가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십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건 당연히 아직까지 홀딩 가능하다는 이야기겠죠? 아직까지 홀딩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리는 이유는 현재 제가 이번 1분기 발표 예상 실적에 대해서 체크를 했고요. 2분기, 이번 2분기의 계약이 진행될 금액이 상당합니다. 이 부분뿐만 아니라 3월 달에 공시 내용과 핵심 재료 일정들까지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 바이오 현재 홀딩 유지하면서 수익을 조금 더 높게 가져가셔도 되시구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에 보시게 되면 제가 뿌리오라고 문자 발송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사이트이고요. 날짜 보시게 된다면 제가 작년 12월 초에 당전에 이렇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핵심 스윙 종목으로 우리 바이오 2700원 밑으로 매수해서 목표가 3350원까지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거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 텐데 제가 12월 7일 이 시점까지 주가 확인한 뒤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7일까지 주가 확인하고 바닥 구간 확인했기 때문에 2,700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충분히 주고 이렇게 홀딩을 해서 당연히 손절가 닿지 않았고요. 여기 제가 손절가 2,500원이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가장 저점 확인하시더라도, 손절가 안 깨고 그대로 올라와 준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2,510원까지 내려간 뒤에 올라온 게 확인 되실 거고요. 저점 받쳐준 뒤에 목표가였던 3,350원까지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한달안 되는 기간 동안, 한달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20% 넘게 수익 챙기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단순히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잡을 때 차트만 보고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말씀드렸던 우리 바이오에 대한 실적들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재료들에 대해서도 모두 체크를 하고 있고 각 증권사별로 세력 매집 물량치 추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른 증권사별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제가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현시점 우리 바이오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혹은 아직까지 매수는 하지 않았지만 매수를 해도 되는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우리바이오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 자료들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현 시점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 손절가부터 표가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가격에 대해서도 모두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미리 하시고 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지수가 쉽지 않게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종목 선정 상당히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핵심 스윙 종목으로 매수를 했던 우리바이오뿐만. 아니라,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매일 개장 전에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들. 무조건 하루 내로 매도하고 나오는 이 단타 종목들과 핵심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대장주가 될수 있는 종목으로 골라가는 이 스윙 종목까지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바이오를 제외하고 스윙 종목들, 핵심 스윙 종목들 보유해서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그리고 이 단타 종목들 오늘 매수가 진행된 시가 단타 종목들 어떻게 수익 내고 손절은 어떻게 했는지 지금 바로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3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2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그러면 오늘 시감에수 진행되었던 종목들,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바로 한번 살펴볼 텐데, 뿌리오라는 문자 발송 사이트이고요. 상단에 보시면 박영재, 제 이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문자 발송 결과 지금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몇 시에 보내드렸는지 전부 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장전인 오늘은 8시 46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문자 보내주셨던 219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챙겨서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보내드린 종목들 SP소프트 신규 상장 종목이죠. 여기에 대해서 왜 매수하는지에 대한 재료들 제가 전부 적어두었고요. 그리고 오늘 시장 지수를 끌어올려주고 있는 가상화폐 관련 종목에서 우리기술투자와 한화투자증권까지 이렇게 두 종목 매수가 되었는데 이것도 보시게 되시면 제가 왜 매수했는지 이유에 대해서 전부 적어드리고 매수 가격과 선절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미리 이렇게 장전에 보내드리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데 대해서 전혀 어려움 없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바로 확인을 시켜드릴 텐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SP소프트 제가 매수 사인 드리고 난 뒤에 매수 가격을 8,500원으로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8,500원에 충분히 매수 진행될 수 있는 시간이 오래 있었고요. 손절가는 7,500원으로 잡아드렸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최저가 7,510원까지 내려와주는 바람에 제가 조금 마음 졸이고 지켜봤던 기억이 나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다행히 손절가 닿지 않고 목표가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30% 넘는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아무래도 오늘 신규 상장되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상승폭 자체가 크게 올라가준 모습이 확인이 되실 거고요. 매일같이 이렇게 큰 폭의 단타 종목에서 수익을 가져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신규 상장 종목 중에서는. 단타 종목으로 매수를 진행했을 때도 당일날 크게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참고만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수익률 자체의 눈높이가 맞춰지시면 절대 안 되신다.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었던 오늘 우리 기술 투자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시가 매수 이야기 드리고요. 목표가는 8,000원까지, 손절가는 7,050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7,050원으로 잡아드린 이유, 어제 자 고가였던 이 7,050원을 지지선으로 잡고 제가 대응해드린 거기 때문에 이 손절가까지 내려오지 않은 채로 마찬가지로 오늘 목표가였던 8000원까지 8%, 8 수익을 확실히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8000원까지 목표가를 잡아드렸던 것도 아무 이유 없이 잡아드렸냐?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저한구간이 되었던 이 구간 오늘은 돌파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단타 관점으로 접근을 한 거기 때문에 확실히 수익을 낼수 있는 지점 이렇게 목표가를 잡고 수익 내고 나온 거고요. 두 번째 종목이었던 하나 투자 증권도 보시게 되시면 오늘 시가 매수 이후에 다행히 세 종목 모두 손절 없이, 손절 없이 그대로 목표가까지 올라가 주었고요. 시가 매수 이후 목표가였던 4,400원까지 오늘도 6% 수익 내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신규 상장 종목 덕분에 30% 그리고 9%, 6% 이렇게 오늘 40% 넘게 수익을 챙기고 나왔기 때문에 제가 단타 종목들이나 스윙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왜 이렇게 매수를 잡았는지, 목표가는 왜 여기까지 잡았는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스윙 종목들도 제가 보유하면서 어떤 종목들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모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좌의 손실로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그리고 여기서도 확인되시는 발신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단타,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챙겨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 꼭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또 라이브 참여를 하셔서 제가 왜 이렇게 매수를 진행하는지, 종목을 어떻게 찾아내야 되는 건지, 재료 확인은 또 어떻게 하는지 이런 부분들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핵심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도 바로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는지 이런 부분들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핵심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도 바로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2월 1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12월 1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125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7,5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22,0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4,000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22,000원에 도달 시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 대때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6,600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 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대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12월 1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7,200, 7,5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22,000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200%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50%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4만 300원까지, 4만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12월 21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14,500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23,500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50% 매도 50%는 종가 기준으로 원래 목표가였던 23,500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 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8시 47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1월 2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15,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 준 만큼 목표가인 3만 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1차 목표가였던 3만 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100% 가까이 92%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3만 원 도달 이후에는 3만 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50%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100% 넘어가는 150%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